안녕하세요. 여기는 안방 창틀, 선반 다육이와 워터메리가 있던 안방 창틀인데요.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저녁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오는 날 기온이 높아서 청소를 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시간인데요. 비가 오는 게 보이죠? 다들 전국에 비가 오고 있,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기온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음, 온도 체크를 해보지 않았지만, 어, 체감적으로 이렇게 문을 열고 있어도 하나도 춥지 않은 거 보니까 영상 십칠 도에서 그, 그쯤일 것 같은데 온도를 확인할 수 있으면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. 요 창틀을 비가 와서 싹 청소했답니다. 깨끗하게 청소하고 났더니 어찌나 기분이 좋은지 다육생활 하면서 곳곳에 하엽이며 마사며 너무너무 많이 지저분했는데요. 오늘 날 잡아 청소했네요. 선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 플라스틱, <laughs> 플라스틱 사 단 선반이죠. 어, 요 아래쪽 삼 단은 이케아 제품이고 위에 일 단은 아니다, 반대예요. 밑에 삼 단까지는, 어, 다이소 제품이고 위에 얼굴 하나는 요 바스켓 한 단은 이케아 제품, 서로 결합이 되어졌는데요. 해서 사 단을 창틀에서 다육이 정리로 실컷 쓰다가 오늘은 다육이를 이동할 수 있던 참에 욕실에 데려와서 물 뿌리고 솔로 슥슥 문질러 주기만 했어도 먼지랑, 어, 다 제거가, 묵은 때가 다 제거가 돼서 아무래도 다육이 선반으로 플라스틱의 장점은 이렇게 물청소로도 충분히 깨끗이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네요. 그럼 요 선반에 놓여있던 다육이 어디에 가 있는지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곳은 걸이대입니다. 걸이대에 있던 다육이들은 베란다로 다 이동해서 걸이대는 빈 곳이었죠. 아침에 이 빈 곳을, 어, 온도가 높은 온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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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도가 아, 여기 아래에 있었는데요. 제가 시간도 이제 맞췄어요. 지금 일곱 시 삼십팔 분이고 거실 온도가 이십일 도인데 지금 문을 열어도 내부 온도와 바깥 온도의 갭이 별로 느껴지지 않아서, 어, 밖에 온도를 측정해 보면 십칠에서 십팔 도 정도는 되지 싶, 싶습니다. 차이가 별로 느껴지지 않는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이 아이들 물을 제대로 한번 주고 싶었는데 창틀 선반에서는, 어, 비를 맞지 않아요. 이렇게 직접 들이치는 비야 살짝 맞겠지만 충분히 빗물을 맞을 기회가 없었던 요 다육이들, 어, 주인들이 베란다로 이사간 틈에 창틀 다육이들이 이 자리에 일 박, 일 박으로, 어, 에어비앤비로 <laughs> 누릴 수 있게 됐어요. 오늘 아침에 이 자리를 자, 차지했고요.
덕분에 창틀도 청소했고, 어, 선반도 청소할 수 있었고, 요 다육이들은 달콤한 겨울 직전 폭풍이, 어, 영하의 얼음 혹은 눈을 몰고 오는 냉기가 오기 직전에 내리는 이 비를 달콤하게 맞고 있습니다. 오늘이 월요일이고 내일 모레쯤 되면 급하강하는 기온인데, 그게 뭐 천오백 미터 상공에서, 어, 영하 몇 도면 우리나라에는 눈으로 바뀌어서 내린다고 하는데, 자칫 비가 아니라 눈으로 충분히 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지역에 눈으로 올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눈이 올지도 모를 차가운 냉기가 내일과 모레 기다리고 있다 하니, 오늘 입이 맞으면 얼른 얼른 들여서 <laughs> 냉해는 제가 막아줄 겁니다. 이렇게 안방 창틀 청소한 얘기, 욕실에서 선반, 어, 또 닦은 얘기, 음, 창틀 선반에 있던 다육이 비 맞히는 얘기, 저는 이렇게 다육이 <laughs> 키우고 있네요. 제가 영상에 담고 유튜브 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, 어, 저랑 비슷하게 또 하고 계실 분들이 충분히 여러분 계시리라고 생각되고요. 너무 입이 안 맞히기 너무 아까운 비예요. 굶주린 물, 물이 굶주려 있다면 요 비는 너무너무 달콤한 비일 것 같습니다. 요 하월시아 수는 너무너무 물 말려서 바짝 쫄아 있는 상태예요. 얘가 물 먹은 상태가 충분하면 잎장과 잎장끼리 서로 딱 붙어 있거든요. 지금 다 벌어져 가지고 충분히 마칠 거예요. 오늘 밤새도록 마칠 거고요. 음, 요 아이들은 비 맛을 별로 못 본 아이들이에요. 창틀은 비도 안 오는 데다가 그 창틀에서 요 집시 아이는 새한테 몇 번 쥐어 뜯겼어요. 요, 요건 제 손가락에 다친 거고요. 곳곳에 카메라에 잘 드러나진 않는데 새가, 어, 발자국, 새의 발자국 같이 이렇게 쥐어 뜯겼더라고요. 페리도트. 페리도트는 햇볕 요구량이 아주 많은 다육이라 창틀에서는 좀 따글따글 키우는데 한계가 있는데, 그래도 또 거리대에서 새 공격을 받을까봐 창틀로 갖다 두었더니 물 부족, 요 밑에 아기들이 아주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고, 그러면 다섯 얼굴이 되겠죠. 페리도트. 음, 아모르파티도 물이 많이 부족했어요. 음, 요 아이는 회색 그레이 빛을 가진 듯하고 자세히 보면 좀, 어, 특이한 보라색 같기도 한 마릴린이에요. 마릴린 쌍두랑 외두 합식해줬고, 비가 내려도 비가 흡수할 구멍이 너무너무 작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래 맞다 보면 화분 속으로 충분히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, 레드콘 쌍두인데요. 요 아이도 잎이 맞고 좀 더 얼굴을 키워주지 않을까 싶고요.
음, 러블리 로즈 아픈 아이랑 못난 아이랑 다 한꺼번에 심어주고 있는데 비 맞고 영양 보충이 충분히 되면 좋겠습니다. 괴마옥도 어, 물이 좀 부족한 상태였었거든요. 제가 다육생활 첫 다육이를 시작하면서 키워오기 시작한 러블리 로즈 요 아이들, 어, 색감이 투톤으로 딱 변하면서, 어, 신비롭게 그지없습니다. 얼굴 얼굴 하나하나가 꽃으로 충분히 우리 다육맘들한테 칭송받지만 비 맞는 요 시간 거리대에서 더 예쁜 러블리 로즈입니다. 긴잎적성. 이 창틀 다육이는 상공에서 볼 일이 별로 없는데 거리대에 놓여지니까 어김없이 사-, 항공샷이 되고요. 요 아이 벨타나, <laughs> 와, 물보숙 머물고 너무 이쁘죠. 핑크 팁스. 우리 미니 염자가, 어우, 미니 염자 꼭 키워보라고. 가성비 좋은 요 정도 아이 이천 원 풀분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데 화분을 작게 하고 키우니까 이렇게 늦가을에 초겨울에 빨갛게 보여주는 신비한 잎이 대 꽃인, 꽃이 잎인 특별한 미니 염자를 보고 있습니다. 루비 틴트고요. 라타미는 잘 못 키운 수형입니다. 다른 창다육들은 다 차-, 키핑장에서 호강하는데 요 아이는 왜 제가 데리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언성이고요. 워터멜입니다. 꽃대가 잎이 맞으면서 화려한 꽃을 피워줄 것 같은데요. 워터멜이 빨리 꽃피라고 바라고 바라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답니다. 멋지죠? 이렇게 십일월 이십팔일 저녁 별당 다육이, 다육이 별당은 <laughs> 창틀 다육이가 있었던 공간과, 어, 또 비맞으라고 거리대에 잠시, 어, 일박하고 있는 거 담아보았고요. 요 아이들 더 예뻐지고 더 건강해지는 거 계속, 어, 전해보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